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일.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이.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삼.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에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했던 다윗은 왕이 되어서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지요. 어느 날 다윗은 생각했어요.
나는 왕궁에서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보잘것없는 천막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해야겠다.
그리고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찾아가서 말했어요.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습니다.
나단도 왕의 뜻대로 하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의 꿈에 나타나셔서 성전을 지으려는 계획을 멈추게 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다윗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내가 다윗과 늘 함께 있으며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다윗의 자손이 나를 위해 집을 건축할 것이고 그의 왕위는 영원할 것이다.
이 약속을 전해들은 다윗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왕위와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은 예수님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